안녕하세요. 오늘은 뭔가 좀 알려드리는 것보다 개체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여기 이 손에서 그냥 가만히 찌그러져 있는 우리 귀여운 Northern velvet gecko 맞죠?
네. 네.
<laughs> 아, 이게
저희끼리 부르는 명칭이 있는데
네. 저희가 그 blotched velvet gecko랑 Northern velvet gecko가 이렇게 velvet gecko 종류가 두 종이 있어요. 근데 그 종들을 저희는 뭐라 부르죠?
이제 blotched는 이제 한번 실수로 말했어요. velvetched라고. 근데 이제 <laughs> 그 저도 손님분들한테 설명드릴 때 가끔씩 헛소리 나와요. 이렇게 velvetched라고.
그리고 얘는 그냥 velvetched를 따라서 northernched라고. 네. 아무튼 요 친구, 얘는 먼저 태어난 형이고요. 형인지 누난지 언니인지 모르기는 하는데 아무튼 먼저 태어난 친구, 나중에 태어난 친구, 이렇게 두 마리가 있습니다. 저희가 성체를 키운 지는 조금 됐는데 <laughs>
이제 이게 예, 버릇처럼 나와서.
네. Blotched velvet gecko는 엄청 많아요. 지금 baby들도 거의 몇십 마리 태어나고 분양도 많이 나갔는데 계속 태어나고, 그리고 이 친구들은 이번에 조금 많이 태어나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제 뭐 물론 두 마리기는 한데 지금 blotched velvet gecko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아니, blotched velvet gecko, Northern velvet gecko, 이런 northern, 아니, velvet gecko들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얘네들이 다른 gecko종 아니면 다른 도마뱀 그런 애들에 비해서 성격이 조금 신기해요. 네. 사람을 보시면 그렇게 좋아하는 애들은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별로 싫어하는 애들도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뒀는데 그냥 별로 도망가려고 안 하는 것도 있고, 아까 손에 올렸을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거, 그냥 딱 얘네들은 지네들 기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냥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가고, 사람이 뭐 건들든 말든 내가 그거에 대해서 마음에 들면은 가만히 있는 거고, 네. 뭔가 조금 불편하다 그러면 도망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뭔가 독자적인 그런 애들입니다. 얘 그냥 가만히 있잖아요, 얘는.
얘는 유독 눈이 더 이쁘네요.
네, 얘는 먼저 태어난 친구보다 눈이 조금 더 빨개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무튼 Northern velvet gecko는 이렇게 아이라인을 가지고 태어나며 요 선명한 노란색 라인, 네, 이런 걸 갖고 태어나는 게 Northern velvet 특징이고요. 제가 blotched velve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뭔가 좀 민둥민둥하고 밴드도 뭔가 좀 끊겨 있고 약간 진짜 검은색, 뭐라 그래야 되지? 껌? 아, 껌? 고무? 이런 네, 이렇게 뭔가 민둥민둥하게 생긴 요런 애들이 blotched velvet gecko입니다. 아직 baby 아가고요. 얘도 아마 Northern velvet, 아까 보여드린 northern velvet 친구들이랑 나이가 비슷할 거예요. 네. 원래 옛날에는 그렇게 많은 종이 아니었는데 저희가 예전에 수입 성체들을 조금 수입을 해와서 이렇게 매장에서 자체적으로 번식된 애들입니다. 보시면은 되게 귀여워요. 이게 사람이 뭘 건든다고 해서 도망을 가고 안 건든다고 해서 도망을 안 가고 그런 애들이 아니거든요. 진짜 제가 이런 성격을 가진 gecko, 도마뱀 그 종류들은 처음 봤어요. 뭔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원래 데려가실 생각이 없었는데 얘네 생김새랑 하는 거 보고 데려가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얘네들 매력이 되게 좋은 그런 친구들입니다. 이제 northern velvet이랑 two sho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 짜라란.
아, 이렇게 보니까 확 차이가 심하네요.
네, 딱 보면 보이시겠죠? 근데 눈 생긴 거 정면 보이나요?
네, 딱 대비가 확 돼요.
네, 똑같이 생겼지만 약간 색깔 배열만 좀 다른 그런 느낌이에요.
화장 전후 같네요.
네, 쌩얼 <laughs> 화장을 한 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얘네들 이렇게 보시다시피 얘네는 가만히 있는데 얘네는 돌아다니고 제각각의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사람을 그렇게 싫어하지도 않는 우리 귀여운 velvet gecko. 이제 막 태어나, 예, northern, 아, velvet치드래 또. <laughs> Blotched velvet 그리고 northern velvet. Northern velvet은 막 태어나기 시작했고요. Blotched velvet은 계속 태어나니까 매장으로 한번 방문해주세요. 이 친구들 보러. 되게 귀엽습니다. 이 친구 확대해주세요. 네. 여기 밑에도 우리 귀여운 velvet gecko, 아, blotched velvet, velvet gecko들 한번 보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